자, 요즘 약간 대세픽 같은 거 한번? 음. 음, 어수 맞아, 왜, 왜.
너프 먹기 전에 꿀 빨아야지.
아, 그냥 빨리 너프를 해줬으면 좋겠어. 나 꿀 안 빨고 싶으니까 그냥 빨리 너프나 해줬으면 좋겠어. 저 씨발 게임이야, 이게? 여러분, 근데 이게 진짜 이것 때문에 게임이 아니야. 그냥 스치면 뒤져요. 이게 게임이냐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살짝 늦었다, 반응.
게임이야. 플래시 다 뺀, 다 뺀 거 같은데?
와, 풀 세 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다 뺐어, 그냥 이거.
<laughs>
이렐저마도 걸렸나? 아, 씨발, 그걸 못 봤는데? 어, 이걸 잡으러 이걸 다 들어온다고? 나 이러면 좀 이득인 거 같은데?
와, 이거 뭐야, 이거.
이걸 이렇게 하고 들어온다고? 이거 나 이득 아니야, 이렇게 하면?
일단 힐을 아꼈기 때문에.
개이득인 거 같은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니, 씨발, 이걸 다 쓰고 들어오네?
아, 이거 반응 조금만 빨리 했으면 판대 더블 안 맞았는데.
아니, 내가 플래시를 빨리 써도 됐을 것 같- 것 같기도 해.
마나쿨 얼마 안 나. 어, 슈발, 깜짝아.
이거 여기서 또 하고 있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깜짝아. 여기 있었네.
와, 이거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아,
판테온인데?
종료했습니다.
뭐야, 이거. 이거 사드론 판테온 하겠네. 거기 와든 듯.
와든가 본데? 음. 수작질 하려고 그랬는데 와드였네. 어, 나 우리 정글 나갔어.
어, 게임 너무 재밌는데.
그니까.
와드 해달라며.
정글 나갔어.
어, 개꿀.
좋았다. 개꿀.
<laughs>
땡기는 거 보니까 판테온 있는데, 이거?
이 라인을 프리징을 하려 하네.
백 퍼센트 있다, 이거. 맞지?
헤헤, 그거 안 돼. 아, 그라가스한테. <laughs>
백 퍼센트, 뭐야, 이거 없는데 이렇게 해?
알리로 그라가스한테 더블유비큐 하네.
어, 이 게임 정글 없어 개꿀잼.
같이 없으면 모르는데 우리 정글만 없어. 한 것 같아.
아, 이거 E를 잘못 썼다. 플래시 때문에.
와, 이거 안 돼?
아, 개 아깝다.
이게 안 돼?
너무 아깝다.
아, 이건 좀 빡센데. 이게 안 돼버리네.
까비?
집공이라, 집공이라 된 것 같기도 하고, 이건. 근데 오늘 뭔 게임이 다 이러냐, 근데? 나 요즘 원딜로 이긴 게임 진짜 없는 것 같아.
<laughs>
다 져, 그냥 다 져.
아, 게임 너무 좋다.
근데 지금 원딜 갖다 게임 어떻게 해, 진짜 리얼로? 지금 원딜 갖다 게임을 할 수 있는 상태야? 뭐야.
근데,
진짜, 나는 진짜 궁금해. 요즘 원딜 갖다 승률 낼 수 있는 사람 있어요? 나 좀 보지를 못했어, 일단. 거의 난, 난 지금 내가, 내가 생각에 바이퍼도 원딜 안 할 것 같은데? 이거 원딜 어떻게 해? 지금 이거? 해도 그냥 바루스 진인데?
근데 이게 티어가 낮은 구간이라 아예 쓸 수가 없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서 또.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니까 낮아서 오히려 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야,
일부러 저러는 건가?
고위 피딕인데,
그러니까. 약간 들어왔는데 지금, 지금 다시 하기 돼 있을까봐 약간 온 건가?
어, 일 레벨에 정글 아이템 사고 시작하려 하나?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그거 아니지.
튕긴 게 아닌 것 같은데? 그냥,
한테, 한테 육 찍고 뭐 할까봐 좀 쫄리는데.
어.
플래시 온.
우리가 플래시가 없어가지고. 플래시 이제 왔는데,
십사 초.
음, 또 오바야.
지금 원딜 카서스 말고 쓸 거 없다고? 근데 진 같은 건 그래도 괜찮던데?
아, 온다.
또 시작하네, 또 시작.
그가 온다.
우리 정글이 없어가지고 더 문제야. 다이브인가? 미드 다이브가?
미드 잘 버틴 것 같은데? 역시 리산드라인가? 네, 저 캐릭 진짜 좋다. 부시에 있을 것 같은데? 옆에 부시였네.
위에 가줘야 되겠네. 근데 나 아직 궁이 없긴 해. 나이스. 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궁이 없어서 안 돼. 게이득 봤다. 돈도 먹고, 라인도 먹고, 게이득.
아싸. 쟤네 라인 개 탔다. 으, 어.
근데 뭔가 에이피 챔프 하니까 왜 이렇게 딴 거보다 게임 편한 거 같지? 딴 거 모르겠는데 일단 좀 편하네.
진짜 엄청 편함.
좀 편안함이 있음. 베인 서포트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잖아요.
<laughs>
왜 물어보는 거예요?
아, 말하지 않아도 알면은, 뭐?
어, 알잖아, 그거.
아, 다이브 잡았다.
이걸 이렇게 해준다라.
진짜, 아니, 야, 이게 솔랭하면서 진짜 제일 빡치는 게 뭐냐면은, 나는 맨날 사 인 다이브 봤는데 왜 우리 팀은 백업을 하나도 안 해줘?
그 아무도 안 옴, 아무도. 한, 단 한 명도 없어. 미아콜도 온 다음 찍어줘.
진짜 개,
너무 좋아. 최고야. 이미 와서 다이브를 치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미아콜 찍혀요.
위에서 삼 인 다이브 하면,
너, 너무 좋아. 최고야.
진짜, 씨.
인생, 씨발, 내가 원딜하면 아무도 안 봐주더니 상대 원딜하니까 그냥, 그냥 이 세상 있는 챔프 다 오는 것 같아, 그냥. 여, 여기 있는 챔프 다 와요, 그냥. 어. 그냥 내가, 내가 원딜 할 때는 아무도 안 와주거든? 그 상, 상대가 왔으면 왔지, 진짜 아무도 안 와주는데, 상대 원딜 하니까 봐봐. 와, sitting 보세요. 나도 저렇게 원딜 하면서 sitting 받아보고 싶다.
내가 이상한 건가?
뭐 콜도 없으니 뭐 이거 뺄 수가 있어. 보고 반응하면 이건 신이지. 어씨.
이거 피했으면 사람 아니야.
여기서 하나 데려갈 마나도 없었고.
이렐 못하냐고요? 그냥 좀 연습하면 될 것 같은데 이렐도.
아 진짜 이거 이 정도로 했는데 좀 그렇다 이건.
오 나이스. 오 나이스. 뭐야.
근데 이 정도로 하는데 우리 팀이 한 번은 와줄 때가 됐지.
오 이번 너무 좋았다.
그래도 이렐리아가 오셨네요.
이제 와준 것도 늦었어. 에바야.
예.
어우
아이 자식아! 어디 지금 선봉진격검을 쓰고 있어.
너무 나이스. 어 이번에 너 너무 잘했다. 풀 예측한 거 너무 좋았다 그거.
아, 게임 편하다.
지금 우리는 잔나 같은 거 하지 말고 그냥 이걸로 가야 돼. 우리, 우리, 우리 이 느낌이야, 맞지?
아, 저 잔나 잘하긴 함.
잔나까지만 딱 허용할까? 그 이상은 어.
음, 저, 그, 그 이상은 저도 안 함. 라칸이나 잔나까지는 하는데, 그 이상은, 나미 이런 거는, 아, 룰루는, 솔직히, 룰루 할 바에 카르마 하는 게,
음. 룰루는 어떻게? 룰루, 룰루도 아니야? 음, 약간 우리 스타일.
음,
음, 초반 쇼부 느낌으로다가.
아, 게임은 역시 이렇게 해야 꿀잼이지?
또 우리, 우리랑 또 안 맞지 또 그 느낌.
아, 대회, 솔직히 대회하면은 모든 픽 다 해서 상관은 없는데, 가장 이상적인 서포터긴 한데,
음, 나도 나도 다 해줄 순 있어. 근데 이제 좀 너무 안 했었으니까 한 번씩 좀 해봐야 되는 거?
뭐 소나 같은 것만 안 하면은,
어, 그거는 근데 우리는 우리 우리도 시킬 생각 없지 않을까 그건? 에이, 소나는 좀
나오면 안 될 캐릭터로 보이는데.
달려볼래?
이건 뭐야.
안 되냐 이거? 아 진짜 존나 아쉽다 이거.
거리 유지해야 된다, 이거. 이렐리아 때문에. 아, 이거 개 아깝다.
우리 뭐 우리 뭔가 존나 개잘 빨았는데 이거 너무 기분이가 너무 나빠요 형들. 에? 이렇게 빨아주는데 이거 지금 이거 실화야? bottom 이렇게 해주는데 지금 게임 이렇게 굴러가는 거 맞아요?
타릭도 쓸만하긴 한데. 팀게임에선 쓸만해요, 요즘.
아 맞아 맞아. 타릭도
요즘은 값어치가 좀 올라, 그, 마공점 조심.
뭔데 이거?
이 새끼 귀신같이 들어왔네.
진짜 귀신일 수도 있어. 잡지 못했다. 아 아쉽다.
아, 익나 걸걸 그랬다. 딜이 되게 살벌하구나. 몰랐네.
저 뭐지 저렇게 들어오지 근데? 미친 사람인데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띄우면은 로또라는 생각으로 그거 하는 건가?
저 싸움 지면 힘든데.
한테 궁 쓰지 않을까? 궁 썼나? 밀고 블루 가줄래?
음, 리셋이 되는 타이밍이긴 한데, 떨어져도 잡을 수는 있긴 해요.
밀고, 밀고 블루 갈래? 블루 가주자.
오케이.
나 궁 이십 초거든? 나갔네? 돈이 잘 안 모이네. 어수 베인은 사기는 아니에요. 어수는 사기예요. 리얼임. 베인은 사기인 적이 많이 없어요, 여러분. 이거 아시잖아요.
시즌삼 한정챔.
그때까지였어야 됐어.
어, 뭐야. 어, 야스오가 괜찮, 아, 근데 조합도 솔직히 괜찮은 게 오야 조합이구나. 오야 조합이라 나쁘진 않은데. 맞아.
<laughs> 오야. 아, 나 그 오가 누군가 찾고 있었는데, 아, 오가 나구나.
오리아스. <laughs>
아니, 아니, 나 그 오가 누군가 찾고 있었는데 나였네?
근데 이거 제이 때문에 좀 빡센데.
오우야 조합이라고요? 아, 잠깐만, 나 공평해버렸는데?
아, 와. 제가?
아, 이건.
아유, 아깝다.
아, 좀 모여줄 줄 알았는데. 아, 이거 공, 음.
그 살짝 아시, 살짝 안 보이네, 그 각이. 아.
저게, 저게 저 사이로 딱 들어갔네? 씨. 내 노린 각은 하나 있었거든? <laughs> 그, 한 두 명은 묶일, 어, 두 명은, 두 명은 묶일 생각이었는데, 씨발, 아무도 안 묶였어.
그 세 명이, 세 명이 다 모이거나 하면. 아유, 아깝다. 진짜 이거는 종이 한 장 차인데, 레알.
아, 아, 이거 좀 해봐야 돼. 이거, 이거 좀 해보자. 이거 오리 하나 좀 해봐야겠다. 이건 좀, 아, 숙련도 부족도 좀 있는 것 같아.
잡았다. 아, 저런.
제가 미드 채미를 안 한 지가 좀 오래돼서 여러분, 좀 해봐야 될 것 같긴 해요.
아, 근데 원딜 없는데 왜 이렇게 안정적이지, 조합 자체가.
좀 원딜이 없어야 더 안정적인 것 같아. <laughs> 요즘 원딜이 있으면 안, 안정적이지가 않아.
조합이 신기하다.
알잖아. 느낌. 와우!
아, 이거 궁 못 썼네.
와, 뭐야? 저 연계 뭐야? 연계 뭐야? 카, 카이사 안 보이긴 하거든? 역시 요, 역시 요즘 딜러는, 역시 요즘 딜러는 저건가?
어우! 쉣!
역시 요즘 딜러는 여러분 원딜이 아니야.
마이.
역시 여러분, 원딜은, 원딜 아니야.
이게 이런 거 해야 돼.
요즘 원딜 아니다, 진짜.
야스오 같은 거 해야 돼, 진짜로.
어, 저 보세요, 역시. 아, 근데 대회 나갈 거면 나도 야스오 좀 연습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막 무조건 밴해야 되고 이런 거면은 너무 손해니까, 팀, 팀한테.
야스오도 어느 정도는 쓸 줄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우리가 밴을 해야 되거든요, 무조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판대 더블유 막아줬는데. 빼지.
아니면 완벽히 카운터 칠 만한 걸 하던가. 나 가고 있음, 나 가고 있어. 가질 수 있어, 형들.
어그로 돌렸습니다. 미드를 막아야 될 것 같긴 한데 괜찮을려나 모르겠네.
어, 나, 나, 근데 나 가면 막을 것 같긴 해.
와, 씨발, 와드야?
아, 잠깐만, 쉴드, 어우.
넘겨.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특급 배송!
어, 뭐야. 아니, 와, 쉴드 줬는데 갑자기 없어졌어.
<laughs> 아, 특급 배송 좋았다.
어, 쉴드 줬는데 없어져가지고 좀 놀랐다. 어, 갑자기 쉴드 눌렀는데 없어졌어.
아,
쉴드 존내 누르고 있었는데.
다행이다. 배송은 했다, 그래도. 알리가 다이브를 치려나? 궁 있기는 한데.
나도 점멸 있긴 하거든.
귀신 같은 새끼 저거. <laughs> 진짜. 아, 진짜다, 저거는.
음, 근데 잘 빨았어.
그래, 할 것 같았어.
어, 잘 빨았어.
쟤는 알리 저런 거 저렇게 하더라.
어, 응, 와드 있어.
안 돼.
응, 와드 있었어. 근데 저런 짓을 할 것 같아서 와드를 박았어.
우리도,
역시나 있었어. 최고야.
우리도 bottom을 한두 판을 한 사람들이 아니야.
아이, 우리가 쇼부맨, 쇼부맨 생활을 얼마나 했는데 지금 쇼부를 치려고 그래? <laughs>
그 각 원래 우리가 재던 각이야.
어, 그거 전문가야, 전문가.
어? <laughs> 전문가야, 우리.
우리 너무했어, 그거를. 우리는 그냥 인생이 쇼부였어. 인생이 저각을 보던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편안하죠, 저런 각. 근데 그거는 수고했어.
아, 근데 이건, 이건 어쩔 수 없다.
나 생일이니까 집에 미역국 끓여놨어. 가서 편하게 먹어.
<laughs> 무빙 치고 있었거든?
<laughs>
안 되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 창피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네, 어.
판테는 안 돼. 음, 판테는 안 돼.
어, 창, 창은 못 피하는구나. 역시.
창피하면은,
음, 버그 유저로 신고당해.
그거 라이어 크리에이터부터 잘리지 않을까?
아, <laughs> 위험한 사람이야.
<laughs>
버그 유포.
아, 위험한 사람이야.
<laughs> 버그 유포로 신고당하죠? 음. 버럭할 때 매력이 있다고요? 그럼 다들 느끼시는 게 다르기 때문에. 어떨, 어떤 사람들은 뭐 신음할, <clears throat> 아니에요. 그거, 어? 저, 그 이속증가 있어?
형, 형, 더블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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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니 갑자기 술통 놓길래, 어, 너 저 이속증가 있었나? 이러고. <laughs> 없지, 그거?
<laughs> 그냥.
가자! <laughs> 일단 돈, 공은 가져올게.
가자! 탑 밀러 가자.
어? 저거? 저놈 마방 있다, 근데. 마방이 살벌하게 있는데?
이레를 해봐야 되는 이유. 저 미니언 탈지 안 탈지 눈에 보이.
나 이렐리아도 좀 해봐야 될 것 같다. 아, 그니까, 이 형은 근데 스크림에서 해보는 게 낫겠지?
사실은, 그것도 괜찮긴 한.
아니면 솔랭에서 연습을 하는 게 낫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사실 솔랭에서 많이들 연습하긴 하는데, 좀만 시간 좀 많이 끌어줄 수 있나?
나 이속은 줬거든, 너한테? 아이고, 아쉽다. 좋냐? 아, 저런 건
궁을 안 썼네. 아이씨.
나이스. 나 궁 있어서 될 듯?
이거 전령이 나을 것 같아 보이는데?
어, 궁 있긴 해.
이거 전령의 일 차가 나은데?
전령?
그래서 또 딜캠 안 갑니다.
그런데 이 차까지 까놨네.
생캠 가요.
더블유 아끼고 있어야겠다.
어, 씨, 왜, 이거를 꼭, 이걸 꼭 나한테 얘기해줘야 돼.
너 원래? 아, 너 뭐라? 어. 아, 근데 이거 서포시 먹으면 좀 별로 안 좋지 않아? 그, 와드 써야 돼서?
아, 그건 맞는데, 그냥 top에 풀으려고. 와, 오리공 약간 대박난 느낌 있는데? 아, 무장해제! 안 돼! 알리 넘어온다! 어, 저 미친놈 아니야?
오우씨, 뭐야.
저걸 저따구로 박아?
또라이야, 이거. 돈 나왔어.
아, 못 넘었다. 아이씨!
아씨. <laughs>
아이, 킬 양보하려고 그랬는데, 이씨.
어, 이거 도라이인가?
발악을 하네, 자꾸 이게. 얌전히 좀 죽지, 이씨. 양보 좀 하자.
저 알리스타 진짜 도라이야. 진짜 미쳤나봐, 진짜. 막 각이 없는 것 같은데 막 들어와. 미친 사람이야. 없는 각인데 막 들어와요, 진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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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쟤가 그냥 더블유큐로 들어오면 아, 조냐로 씹어야지 하고 있는데 플래시 더블유큐로 박아버리네? 나 혹시, 나 블루 가능? 아저씨 리산드라 필요 없지 않냐, blue?
패시브가 리-, 바뀌어가지고.
아, 아, 그런가? 어? 주는데, 그냥? Thank you. 아, 근데 솔직히 내가, 내가 지금 세긴 해. 쟤보다. 지금 받을만 하잖아.
레드는 야스오가 먹고, 좋아.
음, 레드 야스오가 먹으면 되고. 개꿀.
아니, 얌전히 좀 가라, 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짧다. 나도, 나 이제 가거든? 어, 이겼네.
어우!
와우!
어우!
판테온, 와우!
뱀!
적을 처치했습니다.
뱀, 뱀!
서렌 나올 것 같은데?
바로 가자. 와드 썼어.
바로 가자. 안주. <clears throat>
아, 얘 야스오가 잘 끄니까 게임이 개편하다.
역시 요즘 딜러는 원딜 아니지. 근딜이지, 근딜. 요즘 원딜은, 요, 요, 요즘 딜러는 저런 느낌이지, 맞지?
아,
요즘 어디 건방지게 원딜이 딜을 해.
저런 걸 해야 살지.
요즘, 요즘, 요, 요즘 여러분 이게 메타예요.
아무, 아무것도 못하죠.
보시, 보이시죠?
아무것도 못하죠?
이게 메타야. 지금 카이사 뭐 라인, 라인전에 삼 킬? 저도 의미 없어. 아무, 아무런 의미가, 진짜 아무 의미가 없어.
어차피 한타 가서 오리공 맞으면 아무것도 못하거든.
어, 아니, 아, 저 내, 내가 의미가 있었으면 내가 진작 했지, 여러분. 맞지? 의미가 아무것도 없어요. 킬을 원딜이 먹는 거는 진짜 아무 의미가 없어, 게임에. 진짜, 진짜 너무 잘하면 의미 있을 수도 있거든? 말이 쉽지, 그게 지금. 프로게이머 해야 돼, 그 정도면.
아, 씨발, 저거 뭐, 왜 이렇게 빨라, 먹는 속도.
진짜 그 정도 하려면 프로게이머예요, 프로게이머. 진짜로.
스쿨이다.
먹을래, 그냥? <laughs>
<laughs> 냠냠. 냠냠.
진짜로 원딜이 옛날엔 내 생각, 지금 기준으로 생각하면 옛날에 내가 원징징이었던 것 같아. 지금 기준으로 생각하면. 진짜 나는 지금은, 지금을 생각하면 진짜 원징징이었나봐. 대박.
가디언 했네, 개사기죠? 아, yes. 어, 속으로, 씨.
이건 뭐 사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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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누- 누가 먹고 있어?
홀리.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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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얘들아, 맞는, 맞는 거 맞아?
아니, 야, 야, 일로 가면 되잖아. 뭐해, 뭐해, 얘들아, 얘들아.
맞는 거 맞아, 얘들아? 맞는 거 아, 아닌 것 같아. 어. 제제?
아재들!
역시 이런 거래야 이긴다.
역시 메타는 이런 거지.
<laughs> 역시, 어, 개 같은 캐릭을 해야 이길 수 있다. <laughs>